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. 그는 평생 누군가의 말 한마디, 상처 하나를 잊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 그 상처를 마음에 품고 살며 자신도 모르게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있었죠. 그런데 어느 날 그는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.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. 마태복음 6장 14절에서 15절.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. 자신도 하나님의 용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걸. 그래서 그는 용서하기로 결심합니다. 먼저 용서함으로 자신도 용서받을 수 있음을 믿었습니다. 용서란 잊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. 상처를 기억하면서도 나의 상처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게 보는 것입니다. 혹시 지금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계신가요? 먼저 용서하십시오. 그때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당신을 따뜻하게 품으실 것입니다.